안녕하세요. 지니에스 비글에서 나왔습니다. 요즘 유튜브 컨텐츠 진출한 소감이 어떠세요? 지니 is 비글 예!
난 안 귀찮아?
아, 그냥 온마트만 켜줘. 내가 충전도 시켜주겠다잖아. 올리브영이 왔습니다. 왜 왔냐면 우리 재환, 세영아? 왜 나만 두고 가는 거지? 재환님께서 5만원 올리브영 기프티콘을 후원해 주셔서 5만원을 나 말 까먹었어. 김재환님께서 5만원 올리브영을 후원해 주셨어요. 오!
그래서 가격은 딱 한 번만 보고 5만 원에 딱 맞춰서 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자님.
삼각대라도 주고 찍으라지.
정돈이 안 돼 있어서 손톱이랑 이런 제품이랑 얼굴 닦는 거를 살 거예요.
응.
이런 거 좀 에바예요?
와, 진짜.
<laughs> 피치 졸기템.
아.
피치.
야, 근데 여기 이렇게 배경화면 있으면 저작권 때문에 잘리는 거 아니야?
배경음악?
어.
괜찮아. 아니, 별로 안 잘리더라고. 그건 수익 얻는 사람들이나 하지.
아.
난 괜찮아. <laughs>
나는 이거. 왜 이렇게 누렇게 나오냐? 이게 핑크빛 섞인 건데 주황빛이 나오네. 카메라 언제 사세요?
네, 아, 저 이제 곧 살 겁니다. 걱정 마세요.
아, 빨리 좀 사시지.
저 일단 근데 조명은 샀어요.
이런 화장품, 아니, 화장품 쇼핑인데.
조명은 샀어요. 괜찮아요?
이거 봐요. 화장품 쇼핑인데 색감을 못 잡잖아요, 이게.
아, 죄송해요. 알았어요.
구독자로서 해드리는 말씀이에요. 구독자 말씀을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게 얼마인지 일단 봐. 이거 찍어주세요. 이거 진해. 진해, 진해. 진해 첫 방송. 안녕하세요. 지니에스 비글에서 나왔습니다. 유튜브 컨텐츠 진출한 소감이 어떠세요? 아, 열심히 보고 계시다고. 이렇게 남녀노소 누구나 잘 보는 지니즈 비글 구독해주세요.
많이 아픈 지은씨.
<laughs> 아, 그러면은 다음에 클렌징 워터 어디 있어요?
여보 안 보이세요? 워터라고 써있구나, 워터.
<laughs>
이거 다 워터예요.
세일하는 거 알았어요. 세일하는 거. 이거.
워터 근데 지금 있고.
지금까지 21,900원.
21,900원이고요.
아이섀도우.
글리터.
어?
오! 색감 지리고요. 와, 카메라인 그냥.
똥이에요?
네.
그냥 이거 하나 괜찮은데? 오, 38,000원.
재밌네.
<laughs> 3CI 38,000원.
3CI라고 안 하고 3 컨셉 아이즈라고 해요.
심지어 3CE야.
<laughs> 그러니까 3CE인데 생각해보니까 뭘 정확하게 사고 싶은 건데?
아이섀도우요.
섀도우요? 색깔이 많지 않아? 쓰는 것만 쓰잖아, 섀도우는.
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섀도우 사진 보시죠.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사셔야겠어요.
이게 하나에 10,000원이라는 거야? 레알로다가?
어.
이게 하나에 10,000원이라고. 이게 10,000원이라고 하나에?
화장품 처음 사보세요? <laughs>
아니, 카메라가 저를 따라와야지 어디를.
아, 지금 따라가고 있어, 이 누나.
아, 자꾸 이상한 데 비추잖아요.
아, 니 비추고 있는데. 열받네.
이거 드실래요? 드실래요? 바닐라 맛?
아니.
바닐라? 아, 그치? 아, 어른이니까 adult? Adult?
뒤지기 싫으면 조용히 하세요.
네. 치킨.
너나 먹어. 아니, 아, 지금 보고 있어요.
뭐 하나 골라.
저 앞에 있는 거, 저런 것처럼. 난 저런 걸 좋아하거든.
그렇게 내 돈 털어도 털는다고.
니 돈 아니지. 재환님께서 주신 거 아니야?
아, 그쵸. 감사합니다.
물론 이제 너 거긴 하지만 네가 준다고 말했으니까 내 거야.
그치, 그치. 나 이 타투 브로우 하나 사겠습니다. 다크.
지금 샘플 꺼내시려고요?
아니. <laughs>
화장품 가게 처음 오는 지은씨.
데이 브라운이 뭐예요? 아.
빨리 껴. 가지가지 않은 지은씨. 이건 너무
아니, 펄이 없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저렇게.
펄 잘못 바르면 눈두덩이 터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시죠? 아니면 조언해드리는 거예요.
왜 자꾸 말을 그렇게 해요? 아니, 님이 뭔데 조언을 해요?
저 끊겠습니다, 영상.
어? 아, 죄송합니다.
여기
하나라고? 한 오차범위 1,000원.
49,000원에서 51,000원까지 되는 겁니다. 와, 너무 못 맞췄는데?
아니, 그렇게까지 그럴 게 뭐가 있지?
<laughs> 너무 못 맞췄는데?
아니, 오차범위 1,000원이라고? <laughs>
너무 못 맞췄. 뭔데 자신감 넘치게 <laughs> 1,000원이라고.
아, 근데 아이라이너가 할인가 써 있었는데? 그게 아닌가?
그거 잘 봐야지. 색깔이 다른 거일 수도 있어. 블랙이 할인일 수도 있어.
오늘도 쇼핑의 교훈을 얻었네요.
잘 읽어보고 사자.
잘 읽어보고 사자. 안녕히 계세요. 지니 is bigger. 예!